여름에는 자외선 차단에 신경 써야 하는데요. 구름 한 점 없는 날보다 뭉게구름이 떠 있는 날에 자외선이 더 강하다고 합니다.
자외선 노출량의 80%가 반사되고 산란하는 빛이고요. 하늘에 구름이 떠 있으면 자외선이 더 많이 산란 반사되기 때문에 맑은 날보다 자외선이 30% 정도 더 강하다고 합니다. 특히 구름이 20에서 50% 정도 떠 있을 때 자외선 양이 최대치에 이르고요. 구름에 의한 산란 효과는 자외선 A에서 더 잘 일어나는데 자외선 A는 B보다 에너지 강도는 약하지만 빛의 양은 100배 많고요. 침투력이 좋아 구름과 유리창도 투과하기 때문에 구름 낀 날일수록 자외선 차단을 꼼꼼히 해야 합니다. 구름이 완전히 하늘을 뒤덮은 흐린 날에도 안심할 수 없는데요. 좀 덜하긴 하지만 자외선의 양이 맑은 날에 70% 정도 되고요. 나무 그늘에 있어도 자외선 노출량이 많으니까 구름 낀 흐린 날에도 선크림을 바르고 모자, 선글라스를 착용해야 합니다. 지금까지 스마트리빙이었습니다.